생각을 키우는 매일 5분 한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라이예요. 오늘 배울 한자가 포함된 단어를 알아볼까요? 소, 우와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한우, 우마, 오차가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우마란 소와 말을 아울러 이르는 말이에요. 옛 농촌 사회에서 우마는 중요한 재산으로 통했다와 같이 말합니다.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다툴쟁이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경쟁, 전쟁, 언쟁이 있어요.
맞아요. 아주 잘했어요. 언쟁이란 말로 옳고 그름을 가리는 다툼이에요. 의견이 다른 두 사람이 언쟁을 벌이고 있습니다와 같이 말해요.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처음 초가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초기, 최초, 초대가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초대란 차례로 이어가는 자리에서 첫 번째 사람을 말해요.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은 이승만입니다와 같이 말합니다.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문장과 관련된 한자를 찾아볼까요? 빅뱅이란 우주의 탄생을 가져온 거대한 폭발을 말해요.
과학자들은 넓은 우주가 빅뱅에서 시작했다고 말한답니다. 정답은 시작, 처음을 뜻하는 처음 초입니다. 엎치락 뒤치락 두 선수의 기합소리, 으쌰으쌰 응원단의 응원소리. 두 선수가 서로 이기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어요. 응원단의 응원소리도 들리네요. 정답은 다툴쟁입니다. 다시 확인해 볼까요? 정말 잘했어요. 오늘 배운 한자를 확인해 볼까요? 소, 우, 다툴쟁, 처음, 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소, 우, 다툴쟁, 처음, 초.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에 배울 한자를 볼까요? 더울, 열, 빌축, 더할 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더울, 열, 빌축, 더할 가. 정말 잘했어요. 여러 번 읽으며 공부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